자, 얘 풉시다. 얘 넘어가면 사 엑스 그대로, a는 그대로 있고 얘 넘어가면 더하기 일이 됐겠지. 그럼 x는 사로 나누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분의 a 더하기 일. 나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어. 이가 나올 거고. 두 번째 얘 넘어가면 마x 넘어가면 더하기 삼이니까 사, x는 부등호 반대 마사. 그런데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지금. 그러면 얘는 확정이니까 얘를 먼저 그려. 알겠죠? 마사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 근데 지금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얘는 검은 동그라미에 이렇게 그려져야만 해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이 숫자가 지금 얘란 말이야. 그죠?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사분의 a 더하기 일. 지금 이 숫자가 지금 뭐야 그러면? 이 삼하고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사분의 a 더하기 일은 삼과 같은 숫자이더라. 이해됐어요 지금? 자, 그리고 b는 뭐가 돼? 마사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마사. 그죠? B는 마사라는 건 확정이고, 얘 풀면 a가 나오겠네. 그럼 a 더하기 일은 사, 삼, 십이. a는 일 빼니까 십일이 됐겠죠. A 더하기 b를 물어봤으므로 십일 마사. 칠이 답이 되겠죠. 그죠? 이것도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죠.